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뒤에 보이시는 BMW 삼이공 D 차량입니다. 전국 최저가로 특 A급 차량 오늘 중고차 김성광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십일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없고요. 용도 이력 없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어, 다른 업체 금액 한번 알아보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전국 최저가 칠백오십만 원, 칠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MW 삼이공 D 차량이고요. 자, 십일 년식에 키로수 좋은 완전 무사고 삼이공 D 차량 보고 계십니다. 뭐 주행 성능은 뭐 두말할 것 없고요. 자, 연비도 말할 거 없습니다. 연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싫증 나지 않는, 어, 요 디자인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관리하기 쉬운, 어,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자, 후면부 모습입니다. 아, 햇빛이 엄청나게 쨍쨍하네요. 해가 지금 또 추워지고 하는데 지금 넘, 엄청나게 덥습니다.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자, 차 상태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자, 측면 모습이고요. 그리고, 어, 이 독일 차들이 웬만하면 누유가 다 있는데 이 차는 지금 미세 누유조차 없는 차량이고요. 현재 뭐 손볼 거 전혀 없고 그냥 타시면 됩니다. 자, 연비가 아주 좋습니다. 지금 기름값이 많이 비싼데, 어, 이 차 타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앞쪽 호랑이코 그릴 있고요. 자, BMW 마크 아, 들어가 있고요. 자, 헤드램프고요. 자, 엔젤 아이죠. 네. 자, 그 다음에 휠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좋습니다. 한 칠십오 이상 남아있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전반적인 외판 상태 다 깨끗해요. 그 저는 개인적으로 요 삼 시리즈, 요 아래쪽, 요 사이드 실, 요게 두툼해가지고 좀 굉장히 좀 스포티하지 않나요?
요 뒤쪽 부분은 거의 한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 요 사이드 실 요게 굉장히 좀 마음에 듭니다. 물론 뭐 앞쪽에도, 앞쪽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죠. 앞쪽에도 있고, 어, 옆쪽에도 있고, 자, 뒤쪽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어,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저 위쪽으로, 어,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외부에 있다 보니까는 먼지가 좀 많이 묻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출고하면서, 어, 깨끗하게 세차 한번 해드리는 걸로, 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후면부로 왔고요. 자, 뒤쪽에 삼이공 디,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마크 있고요. 자, 뒤쪽 대로등 깨끗하고요. 뭐 후방 감지 센서라든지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거슬리는 거 전혀 없고요. 자, 이제 조수석 쪽으로 왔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 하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체도 굉장히 깨끗하죠. 뭐 부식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예. 아주 깨끗한 특 A급 차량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래쪽도 여기가 한번, 아유, 지금 보기가 힘드네요. 아무튼 A급 차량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대한 그 있는 그대로의, 어, 상태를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 음, 그런 취지에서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삼이공 디 차량이고요. 십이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십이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없는 특 A급 차량입니다. 예, 미세 누유조차 없는 특 A급 차량이라는 거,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는 거, 그리고 실내, 외관 아주 깨끗하다는 거 강조해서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뒤쪽 모습이고요. 자, 연비가 좋기로 소문난 삼이공 디 차량이고요. 자, 뒤쪽 트렁크 공간은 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이런 것들, 이거 뭐 방석도 있고, 어, 요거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닫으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해요. 자, 뒷자리 공간, 그 다음에, 아, 도어 쪽, 그 다음에 조수석 쪽 역시 다 깨끗합니다. 추천 매물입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체 사이즈는 굉장히 컴팩트하고요. 그러나 이런 주행 성능이나 이런 것들은 아주 최고입니다. 최고. 아주 안정감이 넘치는 차량이고요. 자, 윈도우 창문, 도어 역시 다 깨끗하죠. 이쪽에 비엠더블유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 시트인데요.
자, 보시는 그대로 엄청나게 깨끗하고요. 사용감이 거의 안 보인다. 그리고 이 가죽, 가죽 재질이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바닥 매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실내 공간이 넓진 않습니다. 주먹이 뭐 두 개가 좀 안 되겠죠. 하나 반 정도 되는 무릎 공간 나오고 있고요. 자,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자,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여기 암레스트 있고요. 자, 음료수 컵홀더 있고요. 자, 그리고 위쪽으로, 어, 천장 실내 내장재, 어, 깨끗합니다. 그리고 뒷자리에서 바라본, 자, 앞자리 운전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들어가 있고요. 아주 쾌적합니다. 깨끗한, 어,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찾으시는 분은 이 차 구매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자, 창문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실내 내장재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 좋습니다. 이쪽에 길게, 네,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비엠더블유 마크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어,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포지션 자체가 좀 많이 낮게 내려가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시면은 엄청나게 깨끗하죠. 네, 엄청나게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인터넷에 나와 있는 싼 차들도 있어요. 아, 엄청 싼 차들은 가서 보시면은 차 상태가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예, 이거 지금 십삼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핸들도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사용감이 안 보이고요. 자, 비엠더블유 있고요. 이쪽에 뭐 limit 버튼 이런 거 있고요. 자, 스타트 스탑 버튼 있고요. 키는 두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위쪽으로, 아, 내비게이션 있고요. 자, 이렇게 후방 카메라, 자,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예, 핸들은 굉장히 무겁습니다. 예, 핸들은 굉장히 무겁습니다. 그래서 이제 고속주행이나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안정감이 좀 있을 거예요. 핸들이 가벼운 차에 비해서 무, 무거운 차들이 조금 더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 차가 대표적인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 오디오, 예, 이런 것들이 있고요. 에어컨 버튼 있고요. 자, 이쪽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자, 이제 여기는 컵홀더가 이제 이런 식으로 어, 나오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음료수를 넣고 드시면 되시고요. 자, 이쪽에 아, 여기 설명서 여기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뭐 블랙박스, 어, 하이패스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어, 뒷자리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천장, 그 다음에 썬루프.
자, 또 이렇게 이런 스위치 조작 버튼들이 아주 단단해요. 이런 것들도 만져보면은, 예, 핸들도 땅땅하고 이런 버튼들, 그 다음에 이런 조작 버튼, 이런 것들이 아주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삼이공 D 차량을 좀 소개해 드렸고요. 삼이공 D는, 아, 굉장히 연비가 좋고요. 어, 컴팩트 하면서도, 어, 드라이빙, 운동 성능이 아주 최고입니다. 비엠더블유는 삼 시리즈를 기반으로 해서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이제 이런 것들이 파생이 되었고요. 그래서 가장 스탠다드한 차량이 삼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런 달리기 성능, 운동 성능, 드라이빙 좋아하시는 분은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이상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